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입니다. 오늘은 BMW 3 시리즈 320i LCI 모델이고요. 저희가 그 도어 두 부분을 수리를 하고 유리막 코팅을 전체적으로 시공을 받기로 해서 지금 작업을 했는데, 자, 도장면 상태 지금 수리한 부분을 우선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차로 수리를 하셨고, 저희가 앞도어랑 리어 도어 두 개 수리를 한 거고요. 자, 이게 도장면이 이렇게 reflection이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오렌지 필이 심하지 않죠. 도장면 순수 원래 도장면이고 이쪽은 이건 수리한 부분이고요. 오히려 필이 더 나빠지지 않았어요. 더 좋아요. 네, 이렇게 차를 수리했을 때도 수리한 흔적이 아예 표시가 아예 안 나게 시공을 했고, 보통 도어를 수리하면 이쪽 경계에서 이제 도어 마감을 하는데 완전히 막 꺼끌꺼끌 하거든요, 여기가. 근데 되게 부드럽게 잘 됐어요. 뭐 제가 만약에 이 차를 봤어도 도색을 새로 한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수리 퀄리티가 높게 시공이 됐고요. 저희가 거래하는 데가 아산의 은산 오토바디 샵이라고, 독일의 바스프사의 글라슈리트라는 페인트가 BMW에 지정된 페인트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은 페인트이기 때문에 10년 보증이 되는 거고, 거의 저렴하게 수리를 하게 되면, 말 설명을 하려면 정말 긴데요. <laughs> 저렴하게 수리하면 1년도 안 갑니다. 한 6개월부터 광택이 죽어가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클리어가 다 소광이 돼서, 그리고 이제 클리어가 좋은 걸 올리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스크래치가 잘 안 생겨요. 경화가 단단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경도가 높은 페인트일수록 건조도 느리고 다루기가 힘들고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많이 안 씁니다. 그래서 품질에 미친 사람들, 오닉스 코리아도 마찬가지고 아산 은산 오토바디도 마찬가지지만, 시설이나 매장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차체 계측기부터 뭐 별거 다 있어요. 양면 스폰 용접기랑 센터에서 수리하는 정도의 그런 시설들이 다 되어 있고요. 품질에 미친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도장면 수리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유리막 코팅도 저희가 또 수준이 높게 작업을 하니까 많이 맡겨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전체 프리미엄 광택하고 유리막 코팅 오닉스코리아 CS80이 적용이 됐습니다. 자, 이대로 보관했다가 내일 날씨가 안 좋을 것 같아서 넉넉하게 제가 수요일까지 보관했다가 출고하는 걸로 말씀드렸거든요. 그때까지 건조시켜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도장면은 완전히 그냥 유리처럼 거울처럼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이런 광택은 클리어층에 손상을 안 센 상태에서 이 도장면에 미립화된 입자들이 날려서 쌓여 있거든요. 그 부분을 제거하면 이렇게 투명한 광택을 얻을 수가 있어요. 유리랑 똑같이 지금 보이고 있죠. 자, 오늘도 12시까지 <laughs> 작업을 했네요. 광택 유리막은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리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작업한 사람도 뿌듯하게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서, 자, 이상 오늘은 BMW 3 시리즈 작업을 완성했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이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까지는 아니고 저는 광고만 올리기 때문에 <laughs> 재밌는 그런 컨텐츠가 아닙니다. 그냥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